성경에는 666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이 단어를 가지고 종말론자들이 게마트리아라는 방식으로 수많은 사람을 666의 짐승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처음에는 네로 황제라고 말했다가 나중에는 교황이라고 했다가 결국에는 마르틴 루터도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게마트리아 해석 방법은 알파벳에 숫자를 붙이고 알파벳의 숫자로 그 사람의 이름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은 지금도 끊임없이 새로운 과학이 발표되기만 하면 그것을 666으로 몰아가면서 자신들의 신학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이 바로 끊임없이 변하는 좀비와 같은 짐승들입니다. 초기에는 서달성 목사가 666의 컴퓨터 바코드를 가지고 짐승의 표라고 강의하면서 많은 무리를 일으켰고, 그에게 영향을 받은 사이비 목사들이 지금은 666을 베리칩이라고 말하면서 많은 성도들을 멸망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많은 맹신도들을 데리고 남태평양 피지로 도망간 신옥주 같은 사이비 교주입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의 마음에 666의 표를 찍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드는 짐승의 실체들입니다. 666이 무엇입니까? 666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숫자로 나타낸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17절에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표가 사람이고 이 사람의 숫자가 666이라고 했습니다. 짐승과 666은 하늘의 존재가 아니라 육신의 사람이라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노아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육체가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하나님의 신이 떠났고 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노아 시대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버리고 육체가 된 사람과 짐승의 마음을 가진 자들을 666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노아 시대는 육체가 된 자들이 물로 심판을 받았지만 666이 된 사람은 장차 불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계시인 것입니다. 666이라고 하는 짐승은 교회 안에 멸망받을 사람, 곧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사람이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섬기며 따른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목사 말이라면 하나님의 말씀과 달라도 무조건 목사 말에 순종하는 성도는 바로 그 목사에게 멸망하는 짐승의 표, 그 사람의 표를 받은 것입니다. 신앙은 오늘의 현실이요 실체입니다. 내일의 일도 아닙니다. 우리와 먼 시대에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666이라는 짐승의 표와 살아있는 영적인 신앙생활은 바로 성도들에게 현실과 실체로 다가와 있는 오늘 이 시간입니다. 성도들을 짐승처럼 하나님을 대적한 자로 만들어가는 사람은 멀리 있는 짐승이 아닙니다. 지금도 바로 땅에 떨어진 별들이 성도들에게 자기를 섬기게 하는 짐승들입니다. 계시록은 왜 사람을 짐승이라고 말씀합니까? 시편 49편 20절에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교회의 지도자들을 존귀한 하늘의 별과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셨지만 땅에 떨어진 별이 되었기 때문에 멸망하는 짐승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계시록에 기록된 666의 짐승은 세상의 임금이나 로마 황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짐승이 된 사람, 곧 하늘의 별이 되었다가 세상의 아름다움에 절하고 땅에 떨어진 별이 된 교회 지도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시록을 기록하시면서 1장 20절에서 일곱 별의 비밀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교회의 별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계시록 8장 10절에 보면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누구겠습니까? 이 별은 바로 예수님의 손에 있었던 일곱 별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종들에게 교회 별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 비밀을 비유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것입니다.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시록 9장 1절에 보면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8장 10절에서 떨어졌던 별이 땅별이 되어서 무저갱의 열쇠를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큰 별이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복음을 변개해서 성도들을 무저갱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별이 바로 이사야 14장에 나오는 땅에 찍힌 계명성입니다. 하나님의 별이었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장로의 유전과 사람의 교훈으로 가르친 것처럼 교회 지도자들이 구원의 복음을 세상 복음으로 가르친 것입니다. 이 무저갱의 열쇠를 떨어진 별이 된 교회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무저갱의 열쇠와 천국의 열쇠를 왜 사람이 가지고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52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사에게 지식의 열쇠를 가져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사들은 자신들도 안 들어가면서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도 율법의 지식으로 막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이 율법을 해석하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 23장 13절에 화잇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잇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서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아버리고 자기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가 교인이 생기면 잘못된 교훈으로 변화 지옥 자식을 만들어 놓는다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율법으로 사람의 교훈으로 가르치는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졌던 이 천국의 열쇠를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마태 16장 18절에 보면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율법과 지식의 열쇠를 제자들에게 주셨고 하늘과 땅을 풀고 여는 권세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열쇠가 곧 구원을 얻게 하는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일곱 교회별들이 세상에 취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천국의 열쇠를 버리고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사단의 종이 된 것입니다. 짐승이 된 별들은 천사도 흠모하는 존귀한 직분을 받고도 탐심에 취해서 발람과 이세벨의 길로 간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도 세상의 부와 명예에 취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버리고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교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말씀하는 666은 존귀한 직분을 버리고 사람과 짐승으로 변한 땅에 떨어진 별들의 종교 모임인 것입니다.
세대주의자들은 666이 컴퓨터 바코드라고 했다가 이제는 베리칩이라고 말합니다. 또 지금은 코로나 백신이 666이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 백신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나노 베리칩이 있어서 일루미네이터로부터 조종을 당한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는 어리석은 성도들도 많습니다. 이런 말에 미혹되는 성도들은 땅에 사는 육신에 속한 자요, 그 속에 참 생명이 없는 자들입니다. 666은 세상 과학 발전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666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을 일컫는 비유입니다. 666은 일루미네이터들도 아니고 유럽 총통도 아니고 컴퓨터 바코드도 아니고 신용카드도 아니고 베리칩도 아니고 코로나 백신도 아닙니다. 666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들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천국과 지옥을 가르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늘의 별과 땅에 떨어진 별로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행위를 단정하게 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땅의 별이 된 지도자들은 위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믿음을 지키는데 다른 사람이 강제로 내 몸에 베리칩을 심는다면 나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베리칩 때문에 내 마음이 짐승으로 변하고 믿음도 사라지고 구원도 사라집니까? 내 육체의 베리칩을 100개를 심고 1000개를 심어도 내 마음의 생각과 믿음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생명의 복음을 믿지 않고 세상 영광을 쫓아가는 죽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짐승에게 경배하는 것입니다.
육신은 땅에 살아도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는 하늘의 별과 같은 존재요, 땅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행위가 성결하면서 양심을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3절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에 떨어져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짐승이 믿음을 지키는 자기 백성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천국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떨어진 계명성도 자기를 추종하도록 성도들에게 자기 복음으로 666의 인을 쳐서 지옥으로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야 발람과 이세벨의 길을 가는 계명성들이 자기 탐심을 채우고 배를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성도는 비록 육신은 땅에 살면서 고난이 와도 인내로 믿음을 지키면서 궁창에 빛난 별로 살아갈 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가 듣고 깨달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귀가 닫힌 자는 들어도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베리칩이 우리의 구원이 아닙니다. 어리석은 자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베리칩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몸과 마음으로 거룩한 믿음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666의 거짓 복음에서 건져내시고 성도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합니다.